자, 오늘 한화엔진이 공급계약이 나왔죠. 이 공급계약이 나오고 나서 주가는 또 사실 좀 아쉽게 그렇게 엄청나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급계약에 대한 소식이 약 4,340억 정도, 그리고 3년 5개월짜리, 그리고 매출 대비 36.1%의 이런 너무나 좋은 공급계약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소식과 함께 주가가 반등을 크게 해줬으면 좋았겠지만 오늘 전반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고 이 반도체 쪽으로 또다시 수급이 쏠리는, 네, 이게 최근에 삼성이랑 SK하이닉스가 반등이 나와주면 한화그룹주들 다 대부분 좀 공통적인 것 같은데 이 조선이나 방산 쪽이 살짝씩 좀 아쉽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 이건 영원할 순 없고 오늘과 같은 조정 구간은 분명 다시 한번 상승을 위한 건강한 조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공급 계약들은 계속 터질 것이고 저는 이 조선업 쪽에 대한 또 조선업 관련된 섹터들은 앞으로도 더 이 사이클이라고 하죠. 이 사이클 자체가 절대 끝난 게 아니라 보고 있기 때문에 한화엔진에 대한 단기적인 고점, 그 단기적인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과연 언제쯤 터질 것인가, 우리가 그걸 알고 앞으로 끌고 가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근데 오늘 뭐 시장은 장중에 좀 빠졌다가 다시 한번 회복을 좀 해주고 있어요. 아직 고점 나온 거 아니다라는 걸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고, 어저께 중요한 지표들이 있었죠. 이걸 먼저 알고 가야 돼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었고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와 부합하거나 예상치 하회를 하는 좋은 모습이 나타났고, 그 흐름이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도 반영이 되면서 또 최근 뭐 금리를 이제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뭐 이야기가 나왔지만 이렇게 물가지수가 좋게 나오다 보면 다시 한번 금리 동결로 거의 90% 이상 될 것이다라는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그 PPI 발표가 있죠. 14일에 10월, 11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가 발표가 되고요. 이 PPI 발표도 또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글로벌 시장은 역시나 계속 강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지수도 마찬가지고 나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는 상황에서 정말 그 지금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자, 삼성전자를 보면은 많은 분들이 뭐 삼성이 지금 현재 뭐 이 고점 단계에서 개인들이 샀다고 해서 뭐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반도체도 적어도 조정은 있겠으나 절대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되는 일은 당분간 없을 것이다. 저걸 조금만 아는 사람이면 절대 그렇게 생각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한화엔진 과연 단기 고점이 어딜까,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이 부분들은 이젠 전반적인 큰 섹터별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한화엔진 막 종목 하나를 공부해서 이 종목 하나만을 가지고 막 내가 대처를 하고 대응하고 이럴 단계가 아니라, 우린 여러분들 이런 섹터를 공부를 해야 되고요. 이 섹터가 순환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또 지금 이 저점 바닥부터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고점 단계 시그널이 과연 어떻게 터지는지 우리가 차트적인 매매 관점으로도 충분히 바라볼 구간이 지금 현재의 구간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보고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한화엔진 제가 저번에도 영상을 좀 찍었었죠. 이거 더 올라간다고, 아직 고점 안 나왔다고. 그리고 이 고점 단계는 우리 1차적인 목표 타점은 바로 3파 고점 단계라고, 그리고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완성되기 전까지의 1차적인 고점과 또 앞으로 이런 등락폭들은 계속되어 갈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한 대응을 내가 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고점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거고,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뭐 많은 분들이 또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5파 고점 단계에 대한 시그널이 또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한화엔진을 예전에 이 장기 파동 하나가 끝날 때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상승에 대한 세기로 올라올 때 고점을 넘길 때 이때는 우리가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된다. 그 원칙은 일단 카운팅이 너무나 이쁘게 5파동이 됐고요. 주가의 가격이 상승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 고점이 하락이 나오는 하락에 대한 divergence까지 우리가 매도를 안 하고는 못 버티는, 매도를 무조건 해야 되는 차트를 공부하신 분들이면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가 나왔고, 최근 저점 단계도 다시 한번 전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우리가 또 매수를 하면서 지금 끌고 가고 있듯이, 앞으로 이런 중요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이런 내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 나갈 거예요. 라이브 영상을 틀거나 타점 영상을 빠르게 찍어서라도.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대부분 다 또 직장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타점을 사실 받아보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요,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는 이 다이렉트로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고, 앞으로의 정확한 매수와 앞으로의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 그리고 그 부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한화엔진의 엔진, 한화엔진의 엔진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그리고 이러한 타점을 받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아직 고점 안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가끔 저한테 감사하다고 막 기프트콘이나 선물 같은 거 주시는 분들 꽤나 많으신데, 제가 그런 걸 받을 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 받지 않아요. 대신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저에게 가장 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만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다. 이 말씀 제가 한 번 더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한화엔진의 엔진, 한화엔진의 엔진이라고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 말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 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결국에 뭐 어떤 시장이든 간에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뭐 좋은 시장에도 돈을 잃고, 이게 사실 사람들마다 어떤 관점을 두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은 등락폭들과 많은 수익률이 갈리잖아요. 그런데 결국에 어떠한 시장이든 간에 우리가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유, 또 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만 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제가 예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휴림 로봇 관련해서 계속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휴림 로봇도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예전에 우리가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10월 달쯤에 이렇게 하락 추세로 주가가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저점 바닥이 하락이 나왔지만 오히려 RSI가 상승이 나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로 이런 자리에선 약 80%가 넘는 확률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그때부터 우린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 그리고 또 거기에 따른 확실한 고점 시그널, 그 뒤에 나오는 조정, 또 조정 뒤에 한 번 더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이러한 반복적인 매매만 하더라도 우리는 고점까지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가면서 끌고 올라갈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 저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나 또 잘 아시는 대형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요. 이 저점 바닥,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에 상승 구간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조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여기서 볼게요. 하나의 임펄스 파동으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이때 거의 한 80%나 70% 정도 물량을 정리를 한 뒤에 다시 한번 고점 대비 0.618까지의 저점 바닥을 확인을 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또 그렇게 반복적으로 끌고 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저는 앞으로 한 번 더 고점을 치고 올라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거라 보는데, 이러한 대응들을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들고 있던 간에 우리는 첫 번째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첫 번째로 우리가 시장을 공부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아무리 또 시장을 공부한다고 해서 하락장이 나온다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미 올라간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것도 항상 사실 저는 리스크가 항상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저점 매수할 종목, 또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시그널이 나올 만한 종목, 이런 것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찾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앞으로 이미 올라가서 여기서 대응해서 이거 먹자는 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진짜 저점 매수를 할 만한 또는 저점 매수를 할 만한 섹터들이나 그런 섹터들에 대한 상승이 앞으로 기대가 될 만한 종목들을 저점부터 다시 한번 잡아볼까 해요. 예를 들어서 하나는 힌트를 드리자면 저는 이 스테이블 코인 쪽도 지금 집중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이 지금 계속 이 반도체 AI가 상승이 나올 때마다 스테이블 코인 쪽은 뭐 어떠한 <laughs> 지금 상승도 못 해주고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플러스 또 제가 보고 있는 섹터들이 꽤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올 만한 또 확실한 시그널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 앞으로 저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종목명 말고도 이런 종목을 딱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선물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뭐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들 저는 굳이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떠한 종목을 우리가 지금 어떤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기간을 얼마나 두고 우리가 좀 지켜보자. 그리고 앞으로 그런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고점 신호가 나올 때도 여러분들 남기신 분들 제가 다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제가 대응들을 도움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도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사람들이 말하는 뭐 매집주, 무슨주, 무슨 주 이런 거 많잖아. 그런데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진짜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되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 저는 다음에 항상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많이들 꼭 참여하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